오늘 연애 유튜버 권승현님을 모셨습니다.
모두의 지인.
연애 유튜버 하고 있는 권승현이라고 합니다. 여러분들 연애하시다 보면 밝고 사랑스럽고 핑크빛 도는 이런 것보다는 암흑속성.
음.
그러니까 연애를 하면 아름답고 이쁘고 그런 부분들이 많잖아요.
암흑 속성이 정확하게 뭐예요?
그렇지 못한 부분, 되게 치사하고 옹졸하고 인간의 안에 있는 것들을 주로 다루고 있거든요.
음. 음. 예를 들면 어떤 부류의 상담이 제일 많아요?
제가 좋아하는 여자가 있는데 그 친구가 남자친구가 있습니다.
음. 네.
어떻게 해야지 이거 뺏을 수 있을까요?
그런 대답 다 해줘요?
방법은 다 알려줍니다.
음.
왜냐면 슈퍼챗으로 후원으로 상담을 받기 때문에 어쩔 수가 없어요.
음. <laughs>
자본주의 유튜버입니다. 예, 그렇게 들어오면 말은 해주는데 그러면 항상 덧붙이는 말이 있어요.
음.
너가 그 사람한테서 뺏었다.
어.
그러면 그 여자는 건너가 본 경험이 생긴 여자니까 아, 너랑 사귀다가 누구한테 또 건너갈 수가 있게 된다.
음. 음. 음.
이건 알고 해라. 이걸 항상 좀 명시해주거든요. 근데 이걸만 가지고 이걸 뭐 하려 알려주냐, 바람 피는 방법, 환승하는 방법 왜 알려주냐 이럴 수 있어요.
음. 음.
물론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도 이게 딱 썩기 좋진 않다라고 생각하는데 그게 그 사람의 행복일 수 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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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이게 해보고 아 이게 굉장히 그지 같은 거구나, 똥인지 된장인지 그걸 찍어 먹어봐야 아냐.
그 한번 경험해봐야 돼. 음.
그걸 굳이 찍어 먹어보고 아는 사람이 있어요.
어, 다시는 안 찍어 먹겠지.
아 이게 냄새만 나도 가까이 안 가죠.
음. <laughs> 제가 승현님 라이브를 보는데 웬만하면 다 자기가 알고 있어, 알고 싶지 않은 거지. 근데 저 정도면 정말 모르는 것 같은데 하는 친구들이 있긴 있는 것 같아가지고 이제는 알았어.
그래, 내가 생각했던 그게 맞는 것 같아.
음.
근데 아직 받아들이려고 하면은 마음 너무 아파.
어.
그 사람은 아직까지 상처를 받아들일 준비가 되지 않았다.
음, 그 상처를 받아들일 준비는 승현님 유튜브 많이 보면 많이 연습이 되겠네요.
아 일단 패고 보니까 맞는 거에 적응을 좀 시키는 거죠.
어.
그 실패하는 거에 대한 두려움이 너무 큰 거예요. 아, 이거 실패한다고 해서 인생 끝나는 건 아닌데, 물론 인생이 끝나는 것도 형 이렇게 하는 게 맞겠죠? 저렇게 하는 게 맞겠죠? 답장이 안 오는데 헤어진 게 맞겠죠?
음.
그러니까 뭐뭐 하는 게 맞겠죠? 물음표로 끝나잖아요.
음.
본인이 알고 있는 거예요.
어, 되는 거다.
알고 물어보는 거예요. 너가 아픈 거 모르는 거 아니야.
음.
정말 인간 얄팍한 게 뭔 줄 아냐? 내일 나가가지고 걔보다 더 이쁜 애 만나잖아?
음.
눈 돌아간다. 사람이 그 정도로 얄팍해요. 그런 부분을 좀 많이 다루는 거예요. 그런 부분에서 솔직하게 그걸 드러낼 수 있는,
그게 암흑 속성이네.
흔히 말하는 이제 찐따 친구들이 난 너만 좋아하고 있어.
음, 음, 음.
이거를 상대방이 알아주길 원해요.
음.
난 너한테만 잘해주는 거고 너한테만 착한 사람이야. 그런 남자는 여자 입장에서 매력이 없어요. 많은 여자분들의 이상형, 나만 봐주는 남자. 남정네들은 그걸 보고 어? 나만 봐주는 남자가 여자들이 이상형이라고?
음. 그렇게 해줄게.
오늘부터 너만 본다. 그러면 안 됩니다. 전제 조건이 깔려야 되는 게 이 남자가 여기저기 다 갈 수 있는데도 불구하고 나만 봐주는 남자.
능력도 있고. 하고, <laughs> 어, 맞아. 모두들이 원하지만 걔는 나만 봐주는.
어, 명품이 아무나 가질 수 없기 때문에 그걸 가졌을 때 거기서 오는 만족과 쾌락. 지나가는 사람들이 다 샤넬백 다 메고 있으면은 국민백이에요.
어.
근데 그 와중에 에르메스 맸다?
음.
반진 거지.
어.
찐따 친구들이 가장 착각을 하는 게 내 있는 그대로를 좋아해주는 사람.
<laughs>
이게 찐사랑인 줄 알아요. 있는 그대로 그걸 좋아하는 사람은 없어요.
음.
그렇게 따지면은 태초에 내 모습으로 가야지. 그러니까 발가벗고 머리 빡빡 밀고 그러고서 날 좋아해.
음. <laughs> 어.
이거 미친 사람이에요. 그러면.
<laughs>
잡혀가야 돼, 그거는. 이 남자가 이거 하나만 좀 했으면 어땠을까?
이거 빼고는 결혼하기 너무 괜찮아.
그럼 하는 게 맞다고 좀 생각을 해요. 왜냐면 복에 겨운 소리다라고도 볼 수 있는 게 단점이 하나밖에 없잖아.
<laughs> 어. 아, 근데 치명적일 수 있잖아.
그죠? 그게 하나니까 치명적인 거예요.
음, 다른 관점이다.
문제가 있어도 문제라고 생각을 안 하면 문제가 안 되는데, 문제가 없는데도 문제라고 생각을 하면 문제가 돼요.
음.
뭔 말인지 모르겠는데 하나밖에 없다?
알아들었어.
난 천만다행이라고 생각해요. 결혼을 할 때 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그 사람의 단점을 내가 커버할 수 있나.
그쵸.
유부남이거든요? 애기 아빠입니다, 여러분들.
음, 음, 음,
결혼이 뭔가 결심을 해야 할 수 있는 건 아니거든요? 해야겠다 하고 싶었고, 그때 이제 여자친구 사귀고 있으니까 물어본 거죠.
음, 음. 음.
아, 이때 결혼하고 싶으면 하실? 그렇게 결혼했어요. 결혼에 대한 판타스틱한 환상이나 그런 게 별로 없어요. 그런 게 많으면 많을수록 실망이 커지기 때문에 애초에 기대를 안 했고, 그때까지 지내봤을 때 별로 문제 없다.
어, 어.
잘 맞는 게 많은 것보다 안 맞는 게 뭐가 있나.
저,
제가 이거를 얘기할 때 이렇게 비유를 해요. 자동차도 종류가 많잖아요.
음.
오프로드 에스유브이 이런 친구들은 산도 막 가요. 산도 가고 도로도 가고 다 갑니다. 근데 스포츠카 산 못 가요.
음, 뭐,
우리가 인생 살면서 산을 한 번도 안 갈까? 서른 살에 독립을 했다고 칩시다. 서른 중반쯤에 결혼했다고 칩시다. 백 세 시대란 말이에요. 삼십오 세부터 육십 년을 같이 살아야 돼.
육십 년.
별의별 일이 다 생길 거란 말이에요. 근데 그런 거를 좀 더 염두를 좀 하는 게, 이걸 듣는 사람들은 이렇게 생각할 거예요. 아, 돈 많은 게 최고구나. <laughs> 돈이 전부는 아니지만 돈만 한 게 없어요. 개인적인 생각인데 돈으로 구십 퍼센트 정도는 해결돼요. 나머지 그 십 퍼센트, 이 사람이랑 평생 살 건데 그 십 퍼센트 일 안 벌어지겠어요?
음.
분명히 벌어집니다.
음.
돈으로 해결이 되는 부분인데 돈이 없다. 그럼 돈을 벌면 되고 해결할 수 있어요. 돈이 없는 것 뿐이니까.
음.
근데 돈으로 해결이 안 되는 거는 사람이 해결해야 돼요. 근데 그게 안 된다?
돈밖에 없는 사람은 그거 못하는 사람 많잖아.
그게 되게 중요해요, 여러분들. 결혼은 현실이다.
그러니까 치명적인 단점 같은 거에 꽂히지 말라는 거네.
그쵸. 이거 문제라고? 아니야. 오히려 좋아 하는 부분이 이 생각만 조금 바꾸면은 굉장히 많습니다.
음. 그러면 남자 입장에서 어떤 여자면 뭐 반드시 된다는 건 없겠지만 무조건 좋아한다.
예, 그러니까 무조건.
어, 일단 외모 평범하다는 가정 깔.
이제 이거는 이제 좀 깔고 갈게요, 여러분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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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깔고.
게임, 축구, 군대.
아, 그 키워드를 알고 대화가 통할 수 있는 여자?
근데 이 축구라는 거는 골프로 바뀔 수도 있고 다른 거로 바뀔 수 있어요.
음, 음, 음. 음.
그러니까 남자가 뭘 좋아하는지를 생각을 해보는 거예요. 그래야 대화가 되거든. 내가 좋아하고 있는 사람의 관심사가 뭔지, 그리고 내가 그걸 이해할 수 있는지.
음, 내가 좋아하는 남자의 관심사에 같이 얘기가 통하는 여자가 되는 게 이거네.
그렇죠. 나를 좋아하는 남자가 있어. 알아. 얘가 나 좋아하고 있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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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느껴져. 근데 아, 사귀고 싶지 않아. 왜? 말이 안 통하거든. 내가 뭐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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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기하면은 딴 얘기해.
어.
얘는 아니구나.
어, 대화하기 싫지.
느껴지잖아요.
음.
그런 것처럼 남자도 마찬가지예요. 여자한테 이런저런 얘기했는데 맞장구가 잘 쳐지고 대화가 되고 하면은 어? 이 사람과 대화하고 함께 있는 시간이 즐겁다.
즐겁다.
그럼 어떻게 돼? 또 보고 싶어.
음.
한 번씩은 들어봤을 만한 그런 얘기인데, 남자가 삼십 대가 되면은 꼬시기가 어려워진다.
음.
그게 어디서 오는 거냐면 그 남자가 가진 게 있어요. 뭐 돈이 될 수도 있고 권리 될 수도 있고 많은데, 그럼 반대로 뭐다?
잃을 게 생겨요. 내가 노력해서 만들어 놓은 거, 이거를 깎아먹으면서까지 연애를 할 필요는 없다. 여러분들이 이 남자 좋아했다가 까이면 어떡하지? 상처받으면 어떡하지? 라고 고민했던 거 있죠. 그거를 남자가 하기 시작해요. 그러니까 얘랑 만나다가 뭔가 잃으면 어떡하지? 회사에 새로운 여직원이 들어왔어. 괜찮아, 좋아, 이뻐, 잘해. 근데 엮였다가 잘못되면은 내가 잃을 것들.
그치.
이거 분명히 셈에 들어가거든요.
음.
그러니까 더 잰다고 한다는 게 그런 부분이거든요.
음.
그전처럼 새침대기라고 좀 표현을 할게요. 그렇게 막 이제 아 이렇게 하면서 해주기를 바라면은 안 돼. 바란다든가 이쁜 게 단 줄 알아요.
그냥 이러고 있는 게 매력 있는 줄 알지. 응, 응.
그러니까 아닙니다. 이쁜 게 다인 거는 혈기왕성한 친구들 있잖아요.
어.
또는 이제 어린데도 비전이 있다. 그러면은 가고 싶은 길이 딱 올곧게 있어요. 그 친구들이 매력이 없을 수가 없거든요.
그치.
멋있어. 뻔하지 않으니까.
어.
여자 입장에서 남자를 봤을 때 어? 얘 나 좋아하네? 알아. 눈치 깠어.
어.
내일 모레쯤에 뭐 고백하겠네? 아니야 다를까 우리 사귀자.
어.
온단 말이에요.
어, 어.
뻔해. 노잼이야. 너무 재미없어.
어.
왜냐면 이미 해봤던 거고 다 아니까.
응, 응. 응.
근데 이 남자 어? 얘가 나를 좋아하는 것 같기도 하고 아닌 것 같기도 하면서 나한테 왜 행동을 이렇게 하는 것 같은데 왜 갑자기 밤늦게 카톡이 왔는데 자냐고 왜 물어봤을까?
같긴 한데, 어. 어.
호기심 천국. 결론적으로 차가 가고 있는데 얘 앞에를 끼익해서 멈췄어.
음.
좋은 소리 나올까? 이건 남자든 여자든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음. 음.
똑같은 속도로 맞춰가는 거. 이게 배려거든요. 보는 거야. 어, 가고 있네. 음, 한 번쯤 쳐다보겠지? 하면 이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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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뭐지?
음.
이쁜데?
음, 음, 음,
이러면 이제 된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가다가 멈추냐, 강제로 서야 하냐, 이 차이는 정말 크죠.
음, 음, 음.
자, 지금까지 되게 많은 얘기들을 대단하지 않지만 엄청나게 했는데 정리가 안 돼요.
어?
어차피 사람마다 받아들이는 입장이 다 다르기 때문에 반박하고도 싶을 거고 맞는 것도 있을 거고 아닌 것도 있을 거예요.
다 다르지. 음.
아닌 거는 그냥 아닌 거라고 넘겨버리시고 맞는 거 같은 경우에는 입맛대로 잘 골라서 드시면서 실전에서 좀 써먹었으면 너무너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
음. 너무 재밌다.
설레는 마음 행복한 everyday, 널 만난 뒤로 세상이 달콤해. 우리의 시작 지금 여기에서 모두의 지인.